안녕, 난 책 읽어주는 아이 은빛이야. 오늘의 책은 바보형과 바보아우야. 옛날에 세상에서 둘째 가라면 서롤 바보 형제가 살았어. 형과 아우는 이웃마을 부잣집에 가서 부지런히 일을 해주고는 쌀 한 마리를 받았어. 아우가 쌀 한 마리 머리에 이고 형은 아우가 무거울까봐 아우를 업고 집으로 돌아왔지. 쌀 한 마리 똑같이 나누어 형은 바람떡을, 아우는 가래떡을 하기로 했어. 형과 아우는 뽀얀 쌀 한 마리 똑같이 나누었어. 형은 넓, 옆으로 넓고 평평한 그릇에, 아우는 위로 높고 오목한 그릇에 쌀이 담았어. 그리고선 갑자기 서로 우기기 시작했어. 내 쌀이 더 많지? 형이 뻐기며 말했어. 아니에요. 내 쌀이 더 많아요. 아우도 지지 않고 말했어. 아우야, 내 쌀이 옆으로 훨씬 넓, 넓게 담, 담겼잖아. <laughs> 형님, 쌀이, 내 쌀이 위로 훨씬 높게 담겼어요. 마침 지나가던 참기름 장수가 말했어. 누구 쌀이 더 많은지 재줄 테니 만약 쌀이 똑같으면 내가 쌀이 갖고 대신 고소한 참기름을 줌세. 형과 아우는 떡에다 고소한 참기름을 발라먹을 생각에 침을 꼭 꼴깍거리며 말했지. 좋아요. 참기름 장수는 똑같은 그릇에다 쌀을 옮겨 담았어. 그랬더니 형과 아우의 쌀은 똑같았어. 옆으로 넓은 그릇에 담긴 쌀과 위로 높은 그릇에 담긴 쌀의 양이 처음처럼 똑같았던 거야. 참기름 장수는 참기름 한 병을 주고 뽀얀 쌀을 몽땅 갖고 가던 길로 가버렸어. 세상에서 둘째 가라면 서롤 바보 형과 아우는 그래도 좋았어. 고소한 참기름 한 병이 생겼다고 말이야. 발라먹을 떡, 떡을 만들 뽀얀 쌀도 없는데 말이지.
형과 아우는 고소한 참기름을 한 병, 한 병을 똑같이 나누었어. 형은 주둥이가 넓고 짤막한 병에, 아우는 주둥이가 좁고 길쭉한 병에 참기름을 담았어. 그러고선 갑자기 서로 또 우기기 시작했어. 내 참기름을 더 많지? 형이 뻐기며 말했어. 아니에요. 아니에요. 내 참기름이 더 많아요. 아우도 지지 않고 말했어. 아우야, 내 참기름이 옆으로 훨씬 많이 찼잖아. 형님, 내 참기름이 위로 훨씬 많이 찼어요. 마침 지나가던 두부장수가 말했어. 누구, 누구 참기름이 더 많은지 재줄 테니 만약 참기름이 똑같으면 내가 참기름을 갖고 대신 따끈한 두부를 줌세. 형과 아우는 두부를 참기름에 찍어 먹을 생각에 입맛을 쩍쩍 다시며 말했지. 좋아요. 두부 장수는 똑같은 병에다가 참기름을 옮겨 담았어. 그랬더니 형과 아우의 참기름을 이번에도 똑같았네. 주둥이가 넓고 짤막한 병에 담긴 참기름과 주둥이가 좁고 길쭉한 병에 담긴 참기, 참기름의 양이 처음처럼 똑같았던 거야. 두부 장수는 두부 한 모를 주고 고소한 참기름을 들고 가던 길로 가버렸어. 세상에서 둘째 가라면 서로를 바보 형과 아우는 그래도 좋았어. 따끈한 두부 한 모가 생겼다고 말이야. 찍어 먹을 고소한 참기름도 없는데 말이지. 형과 아우는 따끈한 두부 한 모를 똑같이 나누었어. 형은 크고 길게, 아우는 작고 짧게 두부를 썰었어. 그러고는 갑자기 서로 우기기 시작했어. 내 두부가 더 많지? 형이 뻐기며 말했어. 아니에요. 내 두부가 더 많아요. 아우도 지지 않고 말했어. 아우야, 내 두부가, 내 두부 크기가 훨씬 크잖아. 형님, 내 두부 개수가 훨씬 많아요.
마침 지나가던 소금 장수가 말했어. 누구 두부가 더 많은지 재줄 테니 만약 두부가 똑같으면 내가 두부를 갖고 대신 짭조름한 소금을 줌세. 형과 아우는 두부를 소금에 찍어 먹을 생각으로 빙글거리며 말했지. 좋아요. 소금 장수는 저울 양쪽에 두부를 달았어. 그랬더니 저울은 어느 쪽으로도 기울어지지 않았어. 크게 썰어 개수가 적은 두부와 작게 썰어 개수가 많은 두부의 무게가 처음처럼 똑같았던 거야. 소금 장수는 소금 한 자루를 주고 따끈한 두부를 들고 가던 길로 가버렸어. 세상에서 둘째 가라면 서러울 바보 형과 아우는 그래도 좋았어. 짭조름한 소금 한 자루가 생겼다고 말이야. 찍어 먹을 따끈한 두부도 없는데 말이지. 형과 아우는 짭조름한 소금 한 자루를 똑같이 나누었어. 형은 주둥이가 넓고 짧은 자루에, 동생은 주둥이가 좁고 기다란 자루에 소금을 담았어. <clears throat> 그러고선, 그러고는 갑자기 서로 우기기 시작했어. 내 소금이 더 많지? 형은 뻐기며 말했어. 아니에요. 내 소금이 더 많아요. 아우도 지지 않고 말했어. 아우야, 내 소금 자루가 훨씬 넓잖아. 형님, 내 소금 자루가 훨씬 길어요. 하면서 우기고 있어. <laughs> 마침 지나가던 옹기장수가 말했어. 누구 소금이 더 많은지 재줄 테니 만약 소금이 똑같으면 내가 소금을 갖고 대신 단단한 옹기를 줌세. 영, 형과 아우는 옹기에 소금 담을 생각으로 흐뭇하, 흐뭇해하며 말했지. 좋아요. 옹기 장수는 조그만 옹기 그릇에 소금을 계속 퍼담았어. 그랬더니 형과 아우 소금은 똑같이 퍼담겼어. 주둥이가 넓은 소금 자루나 주둥이가 조금 소금 자루나 소금의 양이 처음처럼 똑같았던 거야.
옹기 장수는 옹기 한 개를 주고 짭조름한 소금을 들고 가던 길로 가버렸어. 세상에서 둘째 가라면 서러울 바보 형과 아우는 그래도 좋았어. <clears throat> 단단한 옹기 한 개가 생겼다고 말이야. 담아놓을 소금도 없는데 말이지. 마침 지나간 엿장수가 있었어. 형과 아우는 엿 한 가락이랑 옹기를 바꾸었지. 형과 아우는 떡보다 더 맛난 엿가락이 생겼다고 침을 꿀떡꿀떡 삼켰어. 둘이서 엿을, 엿을 똑같이 나누어 먹고는 천년 만년 사이좋게 살았대. 재밌지? 그럼 다음에 또 봐. 안녕!